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기쁨과 화평으로 지내고 계시죠? 사실 본질적으로 저 화평이란 말씀은 우리가 이제 우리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이게 가리워져 있잖아요. 막혀 있는 겁니다. 그걸 그럼 죄를 안 지어서 이제 처음부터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죄라는 걸 짓지 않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느냐? 없죠. 인간은 본질적으로 이 속 안에 나라고 하는, 자기 자아라고 하는 그 우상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 자아가 우상을 섬길 때 자기 눈으로 본 것, 자기의 유익, 자기의 삶 속에서 터득한 그 무엇, 즉 사람의 지혜로 만들죠. 다 우상이에요. 근데 그 우상 뒤에는 사람들이 이제 근본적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그 우상 뒤에는 항상 재물, 그 다음에 이제 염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을 살면서 자기라고 하는 게 살아있으면요, 이제 죽느냐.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이 자아의 죽음이라고 하는 거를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뭐냐면 나라는 게 보고 내가 움직이고 이렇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예를 들면 어려움이 오거나 또 민족적으로는 전쟁을 하거나 또는 어떤 사태들이 발생했을 때 내 눈에 보이는 대로 그것을 판단하고 그것대로 움직이려고 하고 그것대로 행동하고 말을 내면 그건 자기가 죽은 게 아니에요. 자기가 죽었다니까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저 지렁이처럼 가만히 있다, 이런 의미로 얘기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정확하게는 사람들마다 다 자기의 죽음, 자아의 사망, 이걸 어떻게 파악하는지 모르지만, 그래서 나라고 하는 게 이제 살아있다. 그거를 어떻게 아느냐? 그럼 내가 완전히 없어지는 거, 즉 나의 모든 것을 다 버리는 거냐? 맞습니다. 버릴 수 있으면 다 버리면 돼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결정적인 순간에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분께 의지하는 이 삶이 선택에 있어서 나타나야 돼요. <clears throat> 어려움이 있어도 선택의 순간에 세상의 방식을 선택하면 사람의 나타냄, 즉 인간의 지혜의 나타냄으로 행하는 거예요. 그러면 맨 처음에는 그게 크게 허물이 되지 않기 때문에 가는 것 같잖아요. 그것이 만약에 고착되지 않습니까? 내 안에. 그러면 그 고착된 순간 그것이 양이 점점 쌓여서 너희 조상의 양을 채우라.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그냥 막연하게 이렇게 듣지 마시고 조상들이 구습으로 우리 가운데 영향을 미치며 악을 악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하나님을 만으로 여기는 이 삶을 더 추구해 나가면 바벨론에 잡혀가거나 이스라엘에 온 어려움이 오는 고통이 그에게 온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요즘 목사들이 그 사람들이 원래 이름 있었나? 그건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름 있다는 목사들이 이제 암에 이렇게 자주 걸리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병도 이제 죽을 병, 아주 뭐 병들이라는 게 다 괴롭지만, 근데 이제 암이라고 하는 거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썩었다는 뜻이에요. 암에 걸렸다, 목사가. 그러면 각 개인, 그걸 바라보는 사람은 모릅니다. 그러나 본인은 알 수 있고 하나님은 정확하게 아시죠. 그 암을 불러일으키는 그 존재 자체가 죄의 기생에 늘러붙는 마치 벌레처럼 악령이라는 벌레가 죄에 늘러붙고 그걸 가지고 소위 참소하고 그들에게 주장을 하는데, 아무나 붙어서 되는 게 아니라 암까지 가면 그건 죽이겠다는 뜻이에요. 죽여야지 이거예요. 그러면 세월이 지나면 죽는데 그냥 죽는 게 아니라 만약에 그거를 그 암에서 낫겠다고 그러고 병원을 다니면 자기가 지금까지 뭐 쌓아왔던 모든 것이 다 날아가고요. 그 가족들은 가난으로 떨어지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 집안의 어떤 죄들이 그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각자 다른 형태의 암들이 오잖아요. 근데 이 각자 다르게 나타나는 암이 각자 다르게 지은 죄들의 조합들이 어떤 모양으로 쌓여서 그들의 조상의 양을 채웠느냐에 따라 다른 형태로 나타납니다. 되게 불치병들 나타나요. 그랬더니 뭐 스트레스를 받지 말아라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죠. 유명한 암 전문가가 그 얘기 하더라고요. 한국인에게 왜 이렇게 암이 많은가? 그랬더니 뭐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렇대요. 자, 스트레스의 본질을 한번 볼까요? 스트레스가 뭐죠? 기쁨이 없는 거예요. 만약에 항상 무슨 일이 일어나도 기뻐. 하나님과의 화평의 관계를 띠고 있기 때문에 내 마음에 평강이 와. 그러면 스트레스가 옵니까? 안 오죠? 세상의 스트레스의 가장 심한 것이 마음밭 중에 가시떨기나무, 그 밭이 바로 세상의 염려와 또 뭐죠? 재리의 유혹이에요. 오늘날 이 부분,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으로 세상이 꽉 찼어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불러일으키는 소위 인간의 지혜의 근본이 뭐냐면 인본이죠. 인본. 사람 중심으로 모든 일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 개인으로 볼 때 개인의 인본은 뭐예요? 내가 잘 살고, 내 자식이 잘 되고, 내가 높아지고, 내가 평안하고. 그런데 제가 이제 저는 일찍이 이제 고난을 받으면서 아, 고난이 이렇게 오는구나. 그래서 뭐 제가 사는 동안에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올 때마다 방법은 단 하나뿐이라는 걸 알았어요. 회개와 하나님께 기도였어요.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질 때 다 풀렸습니다. 뭐 그런 걸 일일이 다 여러분한테 간증하자면 한도 끝도 없고, 되게 간증이라는 것이 각 사람에게 이렇게 닿지를 않아요. 그냥 하나님을 영광케 하고 증거하는 일에만 쓰이는 거지만, 그걸 받고 하나님을 증거해서 믿음이 생겼다? No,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간증을 안 하는데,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일을 하시느냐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가끔 간증을 하죠.
오케이. 그러면 기쁨과 화평이 넘치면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이 없어져야 됩니다. 없어져야 됩니다. 만약에 그게 있잖아요. 그러면 그건 기쁨도 아니고 화평도 아니에요. 인간이 세상에서 기쁨을 얻고 싶어 해요. 그래서 결국 사람들에 따라서는 뭐 개그다, 코미디다, 뭐 이런 걸 보면서 웃죠. 또 사람들이 자기를 위로하는 어떤 프로들을 듣고 자기 위로를 받았다고 입으로 되뇌어요. 아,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그냥 나한테 만족하고 살자 그러죠. 그런데 여러분들도 그 증거를 많이 보셨다시피 옛날에 이대 국문과인가 뭐 여기를 나오신 행복전도사라는 여자분이 계셨었어요. 행복전도사. <laughs> 어떻게 됐어요? 결과가. 자살했죠. 이렇게 그 또 하나 뭐 어떤 여자분이 있는데 그분도 뭐 막 웃는다고 그러고 뭐 그런데 자기를 높이기 위한 수단이었지 실제 그분이 말한 것에 참이 있습니까? 그래서 뭐 온갖 스캔들, 뭐 중과의 관계, 뭐 음욕 이런 것들은 그대로 가지고 있다가 결국은 뭐 몰락했나 뭐 그랬다고 그러고요. 개그맨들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왜 개그를 하면서 남을 그렇게 웃기는데 왜 삶의 끝이 그러냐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렇죠? 근본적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그리고 마음의 평화, 화평, 평강이 없기 때문에. 자, 먼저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에 대해서 잠깐 이제 제가 뭐 일종의 제 간증을 좀 드리고 짧은 간증 드리고 갑시다. 자, 세상이 주는 코미디가 주는 기쁨, 세상에 뭐 잠깐 무엇이 풀리면서 주는 기쁨, 이 기쁨과 하나님이 우리 마음 안에 주시는 기쁨의 차이, 저는 아주 일찍이 한국에 와서 한국통신에 있을 때 1992년입니다. 93년? 93년인가? 93년이겠네. 1993년에 사당동에 있는 남성교회라고 하는 곳에서 예태 목사님이라는 분이 집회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전도 차원에서 우리 연구원 하나를 같이 가서 그 집회에 이제 참석을 했습니다. 근데 그 집회에 참석하면서 이제 기도를 하고 막 있는데 도무지 뭐라고 설명을 할 수 없는 기쁨이 오는 거예요. 물론 뭐 코미디를 보고 뭐 저도 웃는 거 좋아하고 뭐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 거 싫어하죠. 그런데 그때 내 마음에 지금도 기억나는 그 마음의 상태가 어떠냐면, 이상하다. 이 기쁨은 내 속으로 생각한 거야. 이 기쁨은 내가 코미디를 보거나 세상에서 얻는 기쁨과 형태와 질이 다르다. 이런 걸 느끼겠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눈물도 흘리고 기도도 하고 그러면서 그게 내 마음에 남는 거예요. 아, 이 기쁨의 종류가 다른 것이 있구나. 뭐 간단하게 사람의 말로 표현하면 굉장히 깊고요. 둘째는 이 육체로 막 깔깔거리고 이렇게 나타나진 않으나 마음에 어떤 즐거움이 이렇게 커지고요. 셋째는 염려나 이 세상의 일에 대해서 끌고 가는, 100% 없어졌다는 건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대로 염려도 하지만 그러나 뭔가 확고한 뭐 그런 평강이 있었, 기쁨이 있었죠. 네, 네. 이제 그리고 저는 뭐 그 기쁨의 본질에 대해서 뭐 간증하거나 얘기할 기회가 없었는데요. 세월이 이제 이렇게 지나면서, 예, 죄송합니다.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이렇게 살펴보니까 목사들이 하는 얘기 중에도 그 두 가지 기쁨, 세상이 주는 기쁨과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구분하지 못하는 말을 부지기수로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저처럼 아, 이 기쁨은 다르다라고 하는 체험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냥 얼굴로 웃고 다닌다? 뭐 헤헤헤 거린다? 나는 기뻐요라고 얘기한다? 뭐 그런 것도 본질적 기쁨에서 우러날 수 있겠으나 실질적으로는 제가 볼 때는 그거는 기쁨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세상에서 막 깔깔거리고 기뻐하는 것이 마치 그 육적인 기쁨만 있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는 목사들도 있더라고요. 뭐 어떡하겠어요. 딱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기 식이지 뭐. 어쨌든 그런 관점에서 이제 제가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기쁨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느끼고 그것이 차이가 무엇인지 알아내는 건 저의 소관은 아니고 하나님이 알게 해주셔야 돼요. 자, 이제 봅시다. 먼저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기쁨과 평강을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인해서 소망을 얻게 됩니다. 그 말씀을 이제 통해서 보면서 같이 얘기를 합시다. 네, 하나님은 그리스도로 기쁨을 주신다. 이 그리스도는 곧 우리에게 믿음이 되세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 로고스, 뜻, 이상, 하나님의 모든 계획, 섭리, 하나님의 모든 것을 그리스도라고 하는 하나님이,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시죠. 하나님이 자기 품속에서 독생에 낳은, 한 명만 낳으셔서 하나님이 직접 낳으신 분은 딱 한 분이에요. Only begotten, only begotten, 한 분뿐입니다. 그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와서 하나님의 로고스로 주시는 말씀을 레마, 레마는 흐르다, 흘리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말씀이란 뜻이에요. 레마. 직접 말씀을 주는, 즉 우리가 사자로 어딜 가면 왕이 우리에게 전하라고 한 말을 사자가 전하는 거지, 사자, 다시 말하면 뭐 그 메신저 임의로 얘기합니까? 아니죠. 그래서 그리스도가 하신 말씀은 다 레마입니다. 이걸로 인해서 기쁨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안에 계시면 내 안에서 하나님의 로고스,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이해하게 되고 성령으로 해서 그 이해한 것이 소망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루어지지 않았어도 그것이 이제 기쁨이 됩니다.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하다. 여기 이제 중요한 얘기, 로마서 15장 13절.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이, 이 무슨 소망이죠? 이 소망이 뭐예요? 뭐 천국 소망, 구원의 소망, 생명의 소망, 모든 소망이죠. 그죠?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뭐 이렇게 나오시잖아요. 주시는 하나님께서 믿음에서 오는, 요 믿음은 그리스도가 내 안에 말씀으로 빛으로 레마로 들어와서 내 안에서 하나님의 로고스, 뜻을 비추어 알게 해주셨기 때문에 생기는 믿음에서 오는 모든 기쁨과, 영어로도 all joy, 그리고 평화, 여기서는 peace라고 돼 있는데 다르게 표현하면 화평. 왜 평화라는 말을 안 쓰냐면 인간끼리의 평화는 의미가 없어요. 화평. 화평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관한 용어입니다. 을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해주셔서, 충만이에요. 기뻤다 안 기뻤다 맨 처음엔 그렇지만 나중에는 충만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이제 성령이 오시죠. 소망이 넘치고 차고 넘치기를 바란다. 이런 거예요. 여기 abound라고 하는 건 넘치다라는 말입니다. 넘치다. fill이랑 같은 얘기가 채우다. 그래서 이 믿음이 온 자들에게 기쁨과 평화가 있는 거예요. 자, 봅니다. 자, 그리스도의 기쁨. 제가 한번 요한복음 15장 얘기를 많이 말씀드렸었는데 여기에 이제 이런 말이 나오죠. 내가 너희에게 이러한 말을 한 것은, 여기 이제 무슨, 이제 이러한 말이라는 건 무슨 말이, 15장 11절 전에 10절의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끝까지 너희를 책임지고 살리겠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요. 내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끝까지 살리시지만 내가 포도나무를 버리고 열매를 맺지 않고 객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잘라낸 것이 아니에요. 자기 스스로가 고사돼서 열매 없이 죽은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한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게 하고, 누구의 기쁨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이 너희 안에 remain in you, 남아 있다 이거예요. 처음에 줬는데 그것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남아 있고 너희의 기쁨이 도리어 your joy가 full 차도록 하려고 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즉 구원에 관한 소망, 구원하시겠다는 약속, 택함의 약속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약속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기쁨이 충만합니까? 없죠. 그리고 교회를 다닌 거예요. 다니는 거예요, 지금도. 그리고 이제 억지로 기쁨을 자기가 창조해내려고 그래, 스스로. 그건 기쁨이 아니라 코미디지. 네. 16장 20절을 보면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영어로는 verily verily, 참으로 참으로, 이 얘기는 아멘 아멘이에요. 요건 영어로 이렇게 썼지만 헬라어로는 아멘 아멘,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거요. 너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울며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할 것이며, 즉 세상의 기쁨과 그리스도의 기쁨은 다른 거예요. 그러나 너희가 근심에 쌓여도, sorrow, 슬픔에 쌓여도 그 sorrow, 여기죠. sorrow가 기쁨으로 변할 것이다. Shall be turned into joy. 기쁨으로 변할 것이다. 그 근심이. 그러면 이 얘기가 뭐예요? 세상의 기쁨과 주님이 주시는 이 기쁨은 차이가 있다는 뜻이에요. 세상은 뭘 기뻐합니까? 지가 싫어하는 사람들이 저렇게 돌아가시고 죽고 그러는 거. <laughs> 여러분들 가끔 마음 안에, 뭐 제가 여러분 마음을 다 살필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마음 안에서 막 누가 꼴 보기 싫고 시기 질투가 나. 그래서 저것이 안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은 안 해. 근데 그거 안 되면 항상 뒷구녕에서 뭐 이렇게 이렇게 됐대 하고 기뻐하지 않으세요? 그렇게 되면은요, 여러분 세상에 속한 자예요. 교회 안에 지금 세상에 속한 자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저 내 유익 하나를 위해서 남 위에 올라서고 따지고 뭐 고소하고, 그래놓고선도 살길 바래. 돈 몇 푼에 막 덜덜 떨고, 네 돈이 아닌데 자기 게 아닌 것을 자기가 가지고 쓰려고 하면 그게 썩어버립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당해요. 그래서 세상이 기뻐하는 그 기쁨과 우리에게 올 기쁨은 다른 거다. 세상이 기뻐하는 걸 보면 얘들은 하나님에 관련된 것을 저주하고 뒤에서 후욕함으로써 기뻐하지만 그것이 그 순간에는 근심이 되어도 나중엔 기쁨으로 바뀝니다. 지금 사태 보세요. 이제 가짜들이 별소리 다 하고 그러죠? 네. 자, 요한복음 16장 22절입니다. 지금 너희가 근심에 쌓여 있지만, 너 지금 sorrow, sorrow, 슬픔에 있지? 그렇지만 내가 다시 너희를 볼 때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거, 우리 일반인들은 천년왕국 때 우리를 통치하시기 위해서 이제 우리 가운데 심판주로 재림하시는 그때, 그리고 마직 심판의 주로, 근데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며, 보게 되면, 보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 기쁨이 너희에게서 빼앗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못 뺏어요. 제가 뭐 하나하나 일일이 간증하면 여러분들과의 인생의 그 궤적이 다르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를 할 수 없어서 그냥 넘어갑니다만 완전히 달라집니다. 요한복음 16장 24절이에요. 자, 지금까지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아니하였다. 그러나 구하라. 구하세요. 뭐 많은 경우는 뭐 이 세상에서 이제 이렇게 구하는 것이 두 종류가 있는데요. 하나는 하나님을 자기는 아니라고 주장하지만 이용해서 구하는 게 있어요. 믿음도 없이.
또 하나는 내가 진짜 믿음으로 아버지께 이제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받을 것이다. 근데 얼마 전에 제가 참 존경하는 어떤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도해서 구하면 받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러면서 담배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받습니까? 그러더니 여러분들 담배 못 끊잖아요. 기도해서 못 끊어요. 아니 무슨 이런 개똑같은 소리라고 앉았어. 저도 담배 많이 폈습니다. 스트레스가 이제 안 믿을 때부터 쌓이니까 젊었을 때. 그러니까 30 되기 전까지 참 많이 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자꾸만 제가 영광을 가리고 제가 세상에 있는 일을 하니까 그들이 내가 담배 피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길래 하루는 주님께 기도를 했어요. 주님, 사람들이 참 제가 담배 피는 것으로 인해서 주님의 영광을 가립니다. 주님, 저로 이 담배를 끊게 하셔서 주님이 영광을 돌리는데 부족함이 없게 해주세요. 진짜 뭐 이건 극적이다 아니다 얘기할 것도 없어. 아침에 기도했는데 나가면서 알겠더라고요. 아, 담배가 끝났구나. 이게 마음에 오는 거예요. 음성은 아니고 마음에 오는 거예요. 담배가 끝났구나. 그리고 그 이후로 지금까지 거의 40년 이상을 담배를 안 핍니다. 40년은 아니죠. 38년. 거의 40년 다 돼가네요. 뭘 못 끊어. 네 욕심, 네 건강. 그걸 위해서 끊으려고 하니까 안 되지. 그리고 둘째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안 돼요. 지금까지 이제 너희는, 이 너희가라고 하는 건 뭐냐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택하셔서 기쁨이 충만케 한 자들. 이런 자들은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 기쁨이 넘치게 될 것이다. 이걸 구했더니 받아서 기쁘다. 그게 아니라 그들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증명해주는 하나의 소망의 근거로서 그들의 기쁨이 넘칠 거란 얘기입니다. 뭐 아무리 기도해도 들어주는 게 없으니까 뭐 스스로 지금 의심하시잖아요. 내가 진짜 믿음에 있는가? 그래가지고 뭐 이 영상 저 영상 뭐 주워 보면서 그래 이런 사람도 믿음이 있는 거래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물론 다 거짓말은 아니겠지만 그게 전부 인본적 믿음에 관한 주장이요. 자기 뇌피셜이 몇십 프로 포함된 경우예요. 처음부터 다 거짓말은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온전히 깨닫게 해주시면 예정의 섭리, 그 decree가 분명하게 성립이 안 되면요, 여러분들은 가짜가 될 가능성을 항상 품고 있고 미지근하게 세상을 살 가능성, compromise, 이용해 처먹을 가능성이 대단히 많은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을 미혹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여러분들을 미혹해서 끌고 가겠죠. 봅시다. 영생의 그 약속으로 이렇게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13절 이제는 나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내가 세상에서 이것을 이들에게 말하는 것은 아까 얘기했죠? 내 기쁨이 그들 속에 차고 넘치게 하려는 것입니다. 샌드위치 구조로 두 번 강조하는 거예요. 내 기쁨이 그들 속에 차고 넘치게 하려는 거다. 내 기쁨이 뭐예요? 아버지의 일을 완성하신 그리스도의 기쁨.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기쁨. 여러분도 하나님의 성전이 이 안에 이루어지면요, 마음 안에 기쁨이 차고 넘치면서 소위 말하는 요한복음 17장 12절에 나오는, 12절은 아니고 나오는 것처럼 아버지께서 끝날까지 나를 살린다고 하는 것이 오지만 그러나 끝까지 잡아야 한다는, 그냥 개기고 대충 죄나 범하고 이짓하는데 끝까지 살려? 그 개떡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부정과거, 과거에 살렸지만 지금도 또 살아야 되고 미래까지도 끝까지 살기 위해서 가야 된다는 그런 의미. 부정과거! 그지 같은 거 시제도 없이 그냥 대충 이 귀신들, 이거 저 한국에서 번역해서 엉터리로 번역하는 귀신들 얘기, 그 중에서도 지 입맛에 맞는 거, 귀신이 귀신을 따라 번역한 거, 그것만 가지고 헤헤거리다가 기쁨도 아닌 거 가지고 다니다가 죽지 말고. 오케이. 나는 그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습니다. 때 이 말씀을 로고스, 뜻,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 주었는데 레마로 세상은 그들을 미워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고 하면 세상이 미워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뭐 이렇게 전한다고 뭐 친척들 중에 이렇게 가보세요. 여러분들이 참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궁지렁궁지렁 뭐 옳으니 그르니 뭐 예수에 미쳤느니 안 미쳤느니 그런 얘기를 해요. 그 얘기 하면은요, 거기까지만 하고 발에 먼지를 다 털고 떠나세요. 그걸 계속 전도하겠다고 눌러붙어가지고 뭐 40년을 전도했더니 뭐 믿었다? 거짓 믿음이에요. 거지같이 살다 보니까 거기서 어떻게 벗어나려고 그래도 믿음은 낫지 않을까 할 게 없어요. 그래서 들어온 가짜지. 내가 세상에 속하여 있지 않은 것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고 아버지께 속하고 아버지의 화평으로 관계가 회복된 자 같으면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게 돼 있어요. 여기 보면 the world has hated them. 아주 과거 오래전부터 미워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미워, 이게 과거 완료죠? 왜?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세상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하나님의 기쁨이 넘치는데 여러분의 그 넘침을 볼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세상이 여러분들을 미워하느냐 미워하지 않느냐 가지고 그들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네, 오늘 기쁨에 관해서 이렇게 얘기를 드렸는데 마음에 와 닿아요? <laughs> 쉽지 않아요. 이 기쁨은 그냥 세상 기쁨과 뒤섞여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는 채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